누가 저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들이 지금 애를 낳아야 되냐 뭐 어쩌고저쩌고. 나도 없는데 내가 뭐 대신해 줄 것도 아니고 어쩌라고. 여러분 시절만 하더라도 30대 초반에 둘째 셋째를 낳지. 요즘은 요때쯤에 우리가 임신을 하자 뭐 이런 걸 하는데 경력 단절 때문에 몇 년 있다가 할 거예요. 이 말을 못 한다고. 그러니까 노력하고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약 같은 거 이제 지어주고, 그러면 애는 살만 디릭디릭 찌기 시작하고. <laughs> 좀 정보를 취합해 볼 필요가 있어요. 진짜 하늘을 봐야 별을 딴다고. 아직 생각이 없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고. 스님이 기도하면 콘돔이 찢어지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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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차마 그 말은 못했다. 아니 피임을 하고 있는데 기도한다고 생기겠냐고. <laughs> 방법도 없어, 방법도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